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산 시정뉴스입니다. 전라북도가 군산형 일자리 상생협약안이 체결된 지 일 년여 만에 공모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정부는 심의를 거쳐 내년 초에 확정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군산형 일자리에 참여하는 다섯 개 기업은 사 년 동안 오천억 원을 투자해 천칠백여 명의 일자리와 이십사만 대의 전기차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침체된 지역 경제의 마중물이 될 군산형 일자리. 전라북도가 기약 없이 미뤄지던 공모 신청서를 산업자원부에 제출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군산형 일자리 상생 협약안을 체결한 이후 일 년여 만입니다. 정부는 다섯 개 기업의 사업 계획이 부실하다는 이유로 그동안 보완을 요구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명신이 위탁 생산하기로 한 중국 바이튼사가 경영난을 겪으면서 차질을 빚었지만 최근 미국 전기차 기업과 위탁계약 생산을 다시 맺는 등 대안을 마련해 산자부와 협의를 마쳤습니다. 에디슨 모터스도 내년 준공을 목표로 건물 신축 공사를 진행하고 나머지 업체도 내년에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신청서에 제시된 전기차 생산 규모는 사 년 동안 이십사만 대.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천백칠십일억 원을 투자해 천칠백사 명을 고용하겠다는 계획 등이 담겼습니다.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지역 공동교섭을 통해 원하청 간 수평적 상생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산업부는 일자리 심의위원회를 구성해 현장 실사와 심사 등을 거쳐 내년 일월 말이나 이월 초에 확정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산업, 기술, 노동, 회계, 행정, 지역 전문가로 구성된 육 명 내의 민관 합동지원단 현장 실사가 이루어지게 되고 산업부 상생형 일자리 심의위원회의 심의 의결이 일월 말 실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상생형 지역 일자리가 지정되면 세제 혜택과 판로 지원, 기반 조성 등 열아홉 개 사업에 사천오백억 원 등이 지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협업센터 구축에 약 삼백삼십억 원, 공용 스케이트보드 개발 활용 이백구억 원 등 알앤디, 판로 지원, 기반 조성 등 십구 개 사업 약 사천오백억 원 규모의 인센티브를 얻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상생협약 이후 일 년 넘게 공들여온 군산형 일자리. 지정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새만금에 오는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삼 기가와트의 재생에너지 발전단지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새만금 개발청에 따르면 재생에너지는 태양광이 이 점 팔 기가와트로 가장 많으며 풍력은 영 점 일 기가와트, 연료전지 영 점 일 기가와트로 추진됩니다. 태양광은 수상 태양광이 이 점 일 기가와트로 전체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새만금에서 생산되는 재생에너지는 연간 사천육백칠십구 기가와트아워로 백칠십만 가구가 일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군산시 내년도 예산이 일조 삼천팔백이십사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군산시의회는 제이백삼십사 회 이 차 정례회 오 차 본회의를 열어 군산시 내년도 예산으로 이같이 승인했습니다. 이는 시 집행부가 당초 요구한 일조 사천백이십팔억 원 가운데 삼백삼억 칠천육백만 원을 삭감한 겁니다. 삭감된 예산은 콘도 회원권 일억 원과 청소년 오케스트라 운영 지원 사천만 원 등 쉰네 건입니다. 삭감된 예산은 내부 유보금으로 계상 조치됩니다. 새만금 배수관문이 개방 횟수를 늘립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가력과 신시배수관문을 하루 한 차례에서 두 차례로 늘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환경부 이 단계 수질종합평가 결과와 새만금위원회의 개방시간 확대 요구에 따라 이루어졌습니다. 농어촌공사는 안전한 배수관문 운영을 위해 지역 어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군산시와 서천군이 상생협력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자 곧바로 정부가 제삼 차 항만 재개발 기본계획에 금란도 재개발을 반영했습니다. 이에 따라 군산시와 서천군이 내년부터 재개발 방안을 함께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서천군의 반대로 십 년 넘게 답보 상태였던 금란도 개발이 이번 협약을 통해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금강을 끼고 군산과 서천 사이에 있는 금란도. 지난 천구백팔십 년부터 군산 내항에 항로를 만들기 위해 퍼낸 흙과 바위를 쌓아 만든 인공섬입니다. 면적이 이백만 제곱미터를 넘고 여의도의 영 점 칠 배, 축구장의 삼백 개 크기와 맞먹습니다. 군산시는 금란도가 원도심과 접근성이 좋아 관광지나 친수 공간으로 개발하려고 했지만 십 년 넘게 진척을 보지 못했습니다. 서천군이 수질과 해양 생태계 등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며 개발을 반대했습니다. 그동안 한 발짝도 못 나가던 금란도가 군산시와 서천군의 상생협약으로 개발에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개발 문제가 그동안에 오랜 기간 동안 양측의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가지고 손을 못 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이제 동백대교가 개통이 되면서 우리 서천과 군산, 군산과 서천 간에 서로 이제 그동안에 서로 그런 문제들을 다 해소하고 상생 발전하는 방향을 찾아보자 해서 그동안에 끊임없이 노력을 했고요.
해양수산부는 이번 상생협약을 밑거름으로 제삼 차 항만 재개발 기본계획에 금란도를 재개발 계획에 반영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준설토 투기장으로 활용한 이후 본격적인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해수부에서도 어, 군산항, 그다음 장항항 개발 기본 계획, 재개발 기본 계획이죠. 여기를 만들어주고 또 금란도를 그래서 개발 지구로 선정을 하면서 이번에 우리 전라북도, 충청남도, 그다음 서천, 군산 이렇게 네 광역 기초자치단체가 협약서를 맺고 해수부에서 오늘 승인이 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개발 기본계획은 국비 개발이 아닌 민간 주도 사업으로 추진되기 때문에 활용 방안을 찾기 위해서는 지역 간의 긴밀한 협의가 뒤따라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민, 관, 학, 연 등이 참여하는 지역 상생협의체를 구성해 금란도 재개발 기본계획 수립에 참여합니다. 또 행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실무협의체를 만들어 현안 사항에 대한 소통 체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십 년 넘게 방치된 금란도. 군산시와 서천군이 상생협의에 나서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 토대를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군산 옥도면 신시도에 추진해온 바다향 머금은 산뜰 프로젝트 주거사업이 마무리됐습니다. 군산시는 지난해 전라북도의 아름다운 주거경관 개선사업 공모에 선정돼 십이억 오천만 원을 들여 주거사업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마을의 지붕과 담장 개량, 도색, 또 마을 쉼터 등을 조성했습니다. 또 마을의 전통을 복원하는 효부비 정비와 우물체험장 조성, 전통 고기잡이 개매기를 상징하는 조형물을 설치했습니다. 군산 삼학시장이 도시재생 예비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내년에 이억 이천만 원을 들여 시설 정비와 목로 주점 조성, 야시장 개최 등이 이뤄집니다. 도시재생 예비사업은 주민 공동체와 함께 도시재생사업 추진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소규모 지원 사업입니다. 주민 반발에 부딪혔던 군산 성산면 공공하수처리장이 대체 부지를 찾았습니다. 군산시 관계자에 따르면 성산면 둔덕마을 주민 등의 집단 반발을 샀던 하수처리장 건설이 대체 부지인 상산면 고봉리 삼백사십오 다시 이 번지 일원으로 결정됐습니다. 특히 대체 부지 인근에 있는 성일과 만동 등 네 개 마을의 주민은 구십 퍼센트 이상 동의했습니다. 공공하수처리장은 사업비 사백이십칠억 원이 투입되며 하천으로 유입되는 생활하수를 직접 처리하게 됩니다. 군산에 야간 조명을 도입하면 도시의 이미지가 높아지고 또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군산시는 지난 유월 시작한 야간 경관 계획 수립 용역을 끝내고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야간 경관 십 대 명소를 발굴하고 내년부터 십 년 동안 체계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군산시가 특색 있는 야간 경관 조명으로 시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지고 체류형 관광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용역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내년부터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십 년간 야간 경관 조명을 설치해 야간 명소로 가꾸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관광 활성화와 안전하고 친근한 도시 이미지를 이끌어내겠다는 겁니다. 군산시는 이를 위해 문화와 역사, 자연, 해양으로 나눠 십 대 명소를 발굴했습니다. 우선 근대 역사박물관을 중심으로 시간여행마을과 수산물센터, 째보선창, 월명동 삼 대 조망대를 묶어 침체된 구도심의 관광과 상권 활성화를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자연과 추억이 서린 은파 관광지와 경암동 철길마을은 친환경적인 빛을 살려 휴식 공간과 관광 효과로 이었습니다.
경암동 철길마을은 활성화된 주간의 상권인 일몰 후 일제히 상점을 닫으며 침체된 분위기를 형성하는 현황 해설 필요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철길을 따라 형성된 도심 속 레트로 감성을 반영하여 연출 조명에 의한 기본소득 확보 및 빛의 갤러리 연출로 볼거리를 형성합니다.
발길이 뜸한 외곽은 옥구향교와 이영춘 가옥, 임피향교 등 역사를 중심으로 야간 스탬프 투어 방식의 드라이브 코스가 도입됩니다. 비응도와 선유도, 장자도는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빛이 어우러져 트레킹 코스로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무분별한 조명 설치로 도시의 특색을 살리지 못한 점을 개선하기 위해 과도한 개발과 빛 공해 규제도 강화했습니다. 하지만 예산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는 지역적 특성을 제대로 파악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야간에는 거의 뭐 인적이 드문 곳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관광 연수하러 여기서 뭐 관광 오신 분들이 뭐 스탬프 코스로서 이렇게 해봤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과연 여기 그분들이 찾아가기도 힘들겠지만 이렇게 해놨을 때 삼십억이라는 돈을 들여서 해놨을 때 과연 거기 뭐 그런 입주관리도 문제, 물론 홍 교수님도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지만 처음에 했을 때는 전부 다 뭐 생각을 했겠지만.
군산시는 내년부터 사억 원을 투입해 신흥동 도시숲공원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고 설계가 끝난 째보선창 일대로 넓혀나갈 방침입니다. 이후에는 정부 공모를 통해 예산을 확보하는 등 야간 경관 사업을 적극 추진할 예정입니다. 군산의 야간 조명 십 대 명소. 단지 밤을 밝히는 빛이 아닌 관광과 휴식, 지역 경제로 이어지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군산시가 최근 급등한 아파트 거래가격 신고 불법 행위에 대해 특별조사를 실시합니다. 군산시는 인근 전주시의 투기조정 대상 지역 지정 등에 따라 전주의 투기 세력이 군산으로 이동할 것을 우려해 선제적 대응 조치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대상은 지난 일월부터 거래된 부동산 거래로 신고된 아파트 가운데 가격의 거짓 신고와 실명법 위반 의심 사례 등입니다. 시는 자금 출처 조사 등을 통해 불법 행위를 발견할 경우 최대 삼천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고 고발 조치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내년도 군산사랑 상품권은 일월 사일부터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군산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에 오천억 원 발행분은 이미 소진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같은 규모로 지역화폐가 발행되지만 종이권 규모가 줄고 모바일 규모는 이천억 원까지 확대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발행분은 일월 사일부터 판매가 시작됩니다. 군산의료원이 지역거점 공공병원 운영평가에서 최고인 에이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군산의료원에 따르면 보건복지부의 이천이십 년 지역거점 공공병원 운영평가에서 이같이 평가받았습니다. 군산의료원은 장애인 주치의 사업과 호스피스 입원병동 등 공공의료 프로그램을 운영한 점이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다른 지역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환자들을 적극적으로 진료하는 등 코로나십구 대응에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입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십이 년째 어려운 이웃돕기에 동참하고 있는 군산 사람사랑치과가 관내 소외계층에게 전달해달라며 팔백만 원 상당의 백미 이백칠십육 포를 수송동에 기탁했습니다. 미성동을 사랑하는 모임이 군산 미성동에 이웃돕기 성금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날 전달된 성금은 관내 소외된 이웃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군산 우리아기 어린이집이 관내 취약계층을 위해 써달라며 성금 이백만 원을 조촌동에 기탁했습니다. 군산시 해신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취약계층을 위해 이웃돕기 성금 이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해신동 주민자치위는 매년 현물과 현금 기탁 등을 지속해서 추진해 지역사회의 나눔 문화 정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나포 길벗 공동체가 나포면에 거주하는 홀몸노인 가구에 전달해달라며 오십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기탁했습니다. 이것으로 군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